도와주는 섬기기 때문에 그런 마음으로 해야 되지만 주일은 여러분도 잘 쉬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고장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쉼과 일을 통해서 천지 만물의 하나님 창조의 사역은 끝났지만 재창조의 사역은 이 두 리듬, 이 두 리듬을 통해서 일과 사역과 쉼을 통해서 계속해서 재창조 사역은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창세기를 지난주에 묵상하면서 아, 참 이번에 이때까지 우리가 단기 선교를 가면서 선교 현장을 방문하고 선교하고 일하는 그것만 초점을 두었는데 이 선교도 사역이지만 모두 다 참 어렵게 일 년에 이 약 육 일 정도의 이 휴가를 내고 어렵게 가는데 아, 쉼과 선교 사역이 함께 어우러지는 것이 이 선교를 잘하는 하나님의 재창조, 구원을 이루는 그러한 사역, 현장의 선교사를 잘 이렇게 돕는 사역이 되겠구나. 아, 그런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때까지 선교지 가면 우리 지난 이제 팔월 달에도 우리 선교 왔을 때 처음 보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그냥 스케줄 딱 정한 대로 그냥 차를 타고 하루 내내 차를 타고 그 던냐나까지 갔다가 또 거기서 전도하고 또 격려하고 방문하는 또 차를 타고 한없이 내려오고 그래갖고 하루 이틀 정도의 그 참 귀한 시간을 제가 그렇게 보내고 또 다음날 사역을 하고 또 가까운 곳에 방문을 하고 또 하루 한 여섯 시간 정도, 일곱 시간 또 깐짜나부리 지역으로 계속 차를 타고 이동하고 차를 타고 이동하는 게 한 이, 삼 일 낭비가 되더라고요. 낭비가 아니고 그렇게 소요가 되더라고요. 이 선교의 지역이 워낙 넓으니까 태국 땅이 우리 대한민국의 다섯 배가 넘는 넓은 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거리 시간 개념보다 두세 배는 많이 잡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우리 시간 개념으로 생각하니까 뭐 여기 간다 하니까 타면 금방 가겠지 하지만 보통 쉽게 가는 거리가 세 시간, 조금 더 걸리면 네 시간, 다섯 시간 이렇게 여유를 잡고 가야 되니까 선교지에서 또 다른 선교지로 이동하는 이 코스가 굉장히 사실은 피곤한 코스예요. 그런데 다 성령 충만해서 이동하는 과정 속에서도 찬양하고 함께 축복하고 그러니까 은혜롭게 가지만 참 피곤한 시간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팔월 달에 단기 선교로 가는 팀들은 이 선교 사역과 쉼을 잘 균형을 이루어서 사역도 잘 해내면서 좀 하나님 창조하신 그러한 모든 상황들 속에서 좀 쉼도 누리는 그런 선교의 스케줄을 구상해야 되겠다라는 감동이 오더라고요. 그것이 하나님의 재창조의 사역, 결국 구원의 완성에 이르는 그러한 참 이번 단기설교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말씀을 지금 묵상하면서 그런 하나님 주시는 이 감동들이 또 새롭게 다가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저와 여러분들도 열심히 일도 해야 되지만 잘 쉬는 것도 참 중요하다. 그것이 재창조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재창조 사역에 하나님의 그러한 역사다라는 것을 다시 보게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사 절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자, 오 절은 보면 인간 창조 직전의 모습입니다. 인간 창조 직전에 어떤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땅의 모습이 어땠는가를 잘 보여주죠. 자, 오 절 보십시오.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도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시하더라. 이것이 인간 창조 직전에 일어난 이 땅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는데 가장 늦게 창조한 존재가 누굽니까? 인간 창조란 말이에요. 사람 창조. 왜 늦게 창조하셨냐면 이 모든 하나님이 만드신 천지 만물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위해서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창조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네. 하나님은 참 이렇게 우리에게 좋은 아버지시고 좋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에요. 우리에게 항상 최상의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창세기 일 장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인간 창조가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그 다음에 칠 절부터 나옵니다. 칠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여기 땅에 흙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성경에는 흙이라고 번역했지만 땅에 티끌입니다. 원래 히브리어로. 이 땅에 티끌이 모이면 흙이 되죠. 예? 흙이 말라서 부으면 티끌이 되듯이, 예, 티끌입니다. 땅에 티끌로 모아서 사람을 지으시고, 자, 이렇게 예, 티끌로 빚어진 이 흙으로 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셨다. 이 생기는 다른 말로 하면 영입니다. 영. 하나님의 영을 이 흙으로 지어진, 빚어진 그 존재의 코에다가 하나님이 하고 불어넣은 거예요.
예? 이 생기는 또한 호흡 또는 루아흐, 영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이 입김을 후 불어넣은 거예요. 그랬더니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뭐가 되었다?
생명, 생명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 살아 움직이는 존재가 되었다. 그 말이에요. 비로소 살아 움직이는 존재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죽음이라는 것은 우리 코에서 우리 영이 하나님이 불어넣으신 그 영이 우리 코에서 빠져나가면 그게 여러분 이제 흙으로 돌아가는 몸은.
빠져나간 거.
그러니까 흙으로 돌아가든지 화장을 해서 티끌이 되든지 그렇게 여러분 돌아가는 겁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거예요. 사실 죽음이라는 것은. 됐죠? 그래서 사실은 인간은요, 코에 호흡의 생명이 달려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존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는 존재라는 사실을 늘 인식하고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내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감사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더 온전케, 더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충만하게 우리를 세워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생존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잘나서 여러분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새벽마다 하나님께서 우리 코에다가 불어 넣어주면 아, 잘 잤다고 일어나는 겁니다. 내가 건강 잘, 잘해서 여러분 살아가고 있다고 착각하면 절대 안 돼요. 어리석은 자의 특징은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아, 내 삶이 매 순간순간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구나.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호흡하고 있구나. 여러분 자고 뛰어 일어나는 순간에 그, 그것을 인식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어, 나를 인정해 주구나. 어, 참 귀한데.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친밀한 동행을 하시는 거예요. 네. 우리가 일어나는 순간에 벌떡벌떡 일어나지 말고, 아, 하나님 또 호흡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영을 저에게 부어주시니 감사하게 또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령 충만한 시작이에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이 지금 호흡하고 지금 살아가는 게 하나님께서 이 생기를, 영을 하나님께서 불어넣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과 몸이 살아 움직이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네. 제가 이번에 그 김신영 선교사가 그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 장면이 생각이 나요.
야, 하나님이 한번 훅 불어주시면 벌떡 일어나겠는데, 그런데 그게 스스로 안 되는 거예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태국 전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선교하던 귀한 종인데 사고로 인해서 호흡을 제대로 못하니까 많은 분들의 기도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자가호흡이 되고 호흡이 자연스럽게 되고 이제 의식이 이 다친 데에서 의식이 완전히 깨어나야 됩니다. 깨어나면 목에 이 기관 절개했던 여기 다시 수술하고 그 다음에 또 이 소변 관도 다시 이제 깨끗하게 회복이 되고 해야 이제 식사가 정상적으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밥을 먹을 수 있다는 이것도 보통 은혜가 아닙니다. 김진호 선교사가 지금 일어나고 싶어도요, 자기 스스로 입으로 의식이 자유로워서 음식을 먹을 수 있어야 정상적으로 이제 재활도 가능해지는 거예요. 아직까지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그래요. 우리가 사-, 움직이고 먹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일상이 다 뭡니까? 기적이다라고 합니다. 그럼 맞아요. 기적입니다, 여러분. 인간 살아서 움직이고 살아가는 자체가 여러분 기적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창세기 오늘 이 장 이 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존재 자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그 은혜를 힘입어 우리가 지금 살아서 움직이고 살아가고 있는가. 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칠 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시인이 굉장히 깊이 깨달은 거예요. 시편 백삼 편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시편 백삼 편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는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며 노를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 아니하시니 죄악의 죄악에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으시지 아니하시고 이는 하늘의 높다에서 높음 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동에서 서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간을 우리의 말씀을 옮기셨으니 아버지의 자식을 긍휼히 여김 받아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니 이는 우리가 우리의 체질을 가지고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시니로다.
자, 여기 보세요. 참 우리 하나님은 좋은 아버지시고 우리를 자식처럼 참 불쌍히 여기는 분이다. 만약에 우리가 잘못하고 우리 죄대로 심판하신다면 여기 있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정죄하면 안 돼요. 저 사람이 얼마나 죄 지었기에 저렇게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내 죄를 봐야지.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범한 것보다 우리를 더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복음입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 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는 이는 십사 절 보십시오. 그 이유는 그가 우리 체질을 아시는 거예요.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를 아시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존재예요? 단지 먼지 티끌 뿐임을 기억하십니다.
먼지,
하나님이 호흡하는 생명을 주지 않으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켜주지 않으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일터와 가정을 주시지 않으면 단 하루도 제대로 살아갈 수 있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을 지켜주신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이 항상 교만하면 안 된다. 먼지의 티끌과 같은 우리를 하나님 나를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다윗은 그걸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참으로 놀랍도록 경외한 거죠. 먼지의 티끌 같은 존재. 하나님이 잊지 아니하시고 기억하시고 참 복을 주시는 겁니다. 자, 다시 창세기 이 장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었고 이것으로 끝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가장 좋은 선물을 주십니다. 그게 어디예요? 에덴 동산이죠. 자, 팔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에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십니다. 최고 좋은 에덴을 그곳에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겁니다.
하나님은 가장 선하신 분이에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미 우리는 받은 사람들이지만 우리의 남은 날 축복의 통로로서의 살아가는 삶을 위해서 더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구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 보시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뭐가 있습니까?
생명.
생명나무. 생명나무라는 것은 생명을 주는 나무예요. 그 생명나무의 실과를 따먹으면 계속해서 생명이 예, 넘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나무가 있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그리고 거기 강이 흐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에 두셨을까요? 놀고 먹으라고 줬을까요? 예? 우리는 에덴 동산이면은 너무나도 좋은 편히 쉬고 그냥 먹고 마시고 그냥 쉬는 것만이 여러분 에덴 동산이라고 말하는데, 에덴은요 그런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주셨을 때는 그곳에서 하나님 주시는 일이 있는 겁니다. 일. 일이 없는 쉼은요 그 또한 건강하게 못하는 거예요. 여기 보십시오. 음, 그 이유를 십오 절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오늘 이 정도 하겠습니다. 십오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십오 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경작하게 하시고
그것을 지키게 하셨다. 그렇죠. 경작하고 지키는 것은 쉬는 겁니까? 일입니까?
일.
일이에요. 진정한 에덴은 적당한 일과 쉼이 어우러지는 곳이에요. 아무 할 일이 없이 쉬는 거요. 건강에 안 좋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다 이런 것을 염두에 둔 겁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에덴 동산은 놀고 먹고 말이죠. 생명나무 과일만 따먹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보면 지키고 경작하고 지키게 합니다. 관리를 맡기신 겁니다. 그래서 은퇴하면 아무것도 안 해서 은퇴하면 좋겠다 하지만 은퇴 이후에도 일거리가 있는 사람이 행복한 거예요.
아시겠죠? 은퇴 이후에도 내가 뭘 할 것인가? 내가 은퇴를 일찍 하면 일찍 은퇴하고 그 다음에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 일을 준비하고 일을 한다면 그 사람은 분명히 행복한 사람이에요. 또 건강하기 때문에 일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냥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에덴을 선물로 주시면서 에덴에서 그냥 놀고 먹도록 만든 게 아니라 경작하고 지키는, 관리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두셨다는 것을 여러분 잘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저 영원한 천국에 갈 때까지 신과 함께 여러분에게 일거리가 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일하는 게 좋아요. 일 안 하고 한번 쉬어보세요. 일찍 죽습니다. 일찍. 십육 절 십칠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 안에 있는 내용도 참 귀한데, 에덴 동산에 그 강이 흐르고, 그죠? 십 절에 보면 에덴이 흘러나오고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 갈라져 내 보면이 되어서 이렇게 강이 있는데 그 강에는 온갖 보석이 있다고 했죠. 결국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이 에덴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실낙원이라고 그러죠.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복낙원, 회복된 천국에서는 생명수 강이 흐르고 그 생명수 강가에 생명나무가 있는 것을 보게 되죠. 회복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순간에 우리는 이 잃어버린 낙원을 다시 회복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복된 길을 가는 성도들이, 사는, 복된 길을 가는 사람들이 바로 여러분 성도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망해도 우리는 이미 천국을 소유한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망한다는 말을 그리스도인들한테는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우리는 이 땅에서 망해도 영원한 승리, 천국을 우리는 소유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십육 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최초의 율법입니다. 최초의. 창세기부터 모세 오경까지, 뭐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육백십삼 가지 법이 있는데 그 최초의 법이 이 법이에요. 자, 무슨 법을 주셨습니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네가 먹고 싶은 대로 마음껏 먹으라는 겁니다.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근데 인간이 희한하죠. 하지 말라는 것 하려고 그러고, 가지 말라면 가려고 그러고, 타락한 죄인의 본성입니다. 이제 여러분 나이도 이제 어느 정도 들었고 여기 그런 분은 없지요. 말씀을 잘 순종해서 생명나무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복을 누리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